2024년 셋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새해를 맞이하며 우리는 결단합니다. 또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도 금년에는 좀 신앙생활 잘해야지 이런 결단을 하였습니다. 사실 여러 번 결단을 하기는 하는데 아직도 마음속에는 미약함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또 주저함도 있습니다. 미루고 싶은 이와 같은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 주저하지 마십시오. 결단하였으면 실행하시면 됩니다. 기도하면 되고요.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 되고요. 기쁨으로 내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면 될 줄 믿습니다. 성도들 열심히 사랑하면 행복한 인생, 행복한 신앙의 생활 진행될 줄 믿습니다. 금년 한 해 마음의 문 활짝 열으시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일들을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감당해 나가는 복 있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을 보면서 수많은 인물들이 등장하는데 둘로 나누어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 부류의 일꾼들은 하나님의 계획에 쓰임받는 소중한 사람들, 성경 속에 무한히 기록이 되어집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 요셉, 모세, 사무엘, 엘리야. 수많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에 귀한 역할들을 감당하며 쓰임받았다라고 하는 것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써 자기 자신이 복을 받고 거기에 끝나지 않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민족이 복을 받는 이와 같은 역할들을 감당해 나갔던 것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그들은 세상에서 특별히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만한 특별한 일을 한 이와 같은 사람들은 아닙니다. 다만 이들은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귀한 계획에 소중하게 쓰임받게 될 때에 그들은 인정받고 칭찬 들었다라고 하는 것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며 거역하는 사람들도 성경에는 등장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에게 특징이 있다고 한다면 이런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과 멀어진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거꾸로 마귀에게 사로잡힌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곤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방해하는 이 일을 앞장서서 진행해 나가게 되어집니다. 성도들 신앙생활 잘 하는데 여러 모양으로 유혹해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일들을 진행해 나갑니다. 성도들로 하여금 불순종하게 만드는 역할, 마귀의 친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는데 앞장서는 이와 같은 무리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무리들은 항상 교회를 비방하고 성도들을 공격하고 넘어뜨리는 이런 역할들을 진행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성도가 되시렵니까?
하나님의 계획에 쓰임받는 성도가 복 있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옥천동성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계획에 쓰임받는 은혜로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 민족이 하나님 계획에 쓰임받는 민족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이 민족이 하나님의 보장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어찌 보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상세하게 기록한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소아시아 7교회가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들의 교회들의 잘못된 부분들을 하나하나 지적해주게 되어지는데, 이것은 결국 오늘 이 시대 우리의 잘못을 돌아보게 하는 또 하나의 가르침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소아시아 교회들이 잘했던 부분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렇게 잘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칭찬하시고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부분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나름대로 여러 방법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때때로 우리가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방식의 표현들이 있는 것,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기준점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느냐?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중심으로 성경을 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읽게 될 때에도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시기 위한 과정 속에 구약 성경을 그 관점으로 읽게 될 때에 우리에게 굉장한 은혜가 되어지는 거지요. 신약 성경을 읽을 때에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성경을 읽어나가게 될 때에 흔들림이 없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생각하면서, 아, 구원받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는구나 확신하면서 요한계시록을 읽는 것, 이것이 정상적인 신앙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단들은요, 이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여러 가지 부분으로서 믿음의 사람들을 흔들며 공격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게 되어집니다. 자기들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지요. 사실은 잘못된 주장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요 옆에 아파트가 들어서고 있는데 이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계약을 한 사람. 그리고 나서 계약에 따라서 절차에 따라서 예를 들어 중도금을 내고 또 여러 가지 과정들을 성실하게 진행해 나간 사람은 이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거지요. 그런데 이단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계약을 전혀 하지도 않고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를 향해서 이 아파트 바닥이 너 뭘로 되어 있는지 알아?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그 계약한 사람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거 이 강화마루로 되어 있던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지요. 그러면 이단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틀렸어. 그냥 강화마루가 아니고 LG 강화마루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너 그거 틀렸어. 너 거기 들어갈 자격 없어 라고 말하는 겁니다. 참 이상하지요. 거기 들어갈 자격은 강화마루 알고 모르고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 전혀 몰라도 사실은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고 계약한 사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거꾸로 말해서 여러분, 무엇로 지어졌는지 너무나 잘 안다라고 생각을 해도 계약하지 않은 사람은 들어갈 수 없는 이와 같은 상황인 거지요. 그런데 이단들은 자기들이 특별한 무엇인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실은 그것도 거짓이지요. 그거 말하면서 우리가 이거 알고 있으니 우리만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 그들의 어떤 주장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들은, 이단들은요, 원주인과 계약에 맺어지지 않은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천국 들어갈 계약에 맺어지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마귀와 계약에 <laughs> 맺어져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아무리 천국에 관한 부분 안다고 이야기해도 제대로 알지도 못할 뿐더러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 분명히 우리는 알아야 되고요. 여러분, 때때로 천국 몇 명 들어가는지 아느냐, 14만 4천이 들어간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를 공격하곤 합니다. 여러분, 천국 몇 명 들어가는지 알아야 천국 갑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 숫자에 관심 없습니다. 무엇이 중요해요? 내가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라고 하는 이 진리가 중요한 것입니다. 비유풀이 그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비유풀이는 뭐 이만희만이 알 수 있어라고 이야기하는데 비유풀이 전혀 몰라도 천국 들어가는 데에 우리는 들어갈 수 있는 거지요. 아무리 그거 잘한다 해도 사실은 그것조차도 잘못된 거지요. 그런데 그들은 그것 알아야 들어간다라고 말하게 될 때 이것이 이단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단들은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계획을 변질시키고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들을 자꾸 바꾸려고 하는 것, 방해하는 자들이 바로 이단들인 것을 알 수 있고 이것은 바로 사단의 계획이다라고 하는 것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예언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언서를 읽을 때마다 하나의 시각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시각이 있어야 되느냐? 미래에 벌어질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진행해 나가신다. 이 시각을 가지고 예언서를 읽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의 어떤 자기들의 주장점을 가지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이 날이 세상의 끝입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 바로 세상 끝입니다라고 자기들이 일들을 진행해 나가는 이와 같은 가르침은 잘못되어진 이와 같은 가르침이고요. 특별히 요한계시록을 볼 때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시간의 주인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은 과거의 시간, 현재의 시간, 미래의 시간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나의 과거도 <clears throat> 나의 현재도 나의 미래도 아시는 하나님이신 거지요. 내 미래까지 놀라운 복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는 거죠. 시간의 주인 하나님. 왜 시간을 주시느냐? 하나님의 귀한 계획에 쓰임받기 원하며 우리에게 시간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계획을 방해하라고 <clears throat> 우리에게 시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계획에 쓰임받기 원하고 그 구원 계획에 내가 복의 사람이 되기 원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시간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계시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 되어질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와 같은 부분이 되겠는데, 이 계시라고 하는 말, 아포칼립시스라고 하는 이 용어는 뚜껑을 열다, 커튼을 거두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데 요만큼 보여주시는 거예요. 요만큼 보여주시면 우리는 얼만큼 합니까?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신 만큼 알고 내 믿음이 그만큼 성장하는 겁니다. 이단들은요, 하나님이 요만큼 커튼을 열었는데 뒤에 부분을 자꾸 알려고 해요. 뒤에 부분에 이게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잘못된 신앙의 방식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보여주신 만큼 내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될 때에 내가 은혜의 사람이 됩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 신앙의 진리를 가르쳐 주었으니 맞아, 내가 <clears throat> 예수 믿고 구원받아. 여러분, 이런 정답을 가지고 믿음 생활 진행해 나가는 것이 신앙의 아름다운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단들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자기들만 무엇인가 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특별한 은혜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잘못된 해석을 이야기하면서 여기에 천국이 있다라고 말하는데 그거야말로 너무나 안타깝고 잘못되어진 이와 같은 부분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볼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 구원의 계획을 세웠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마음속 깊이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아름다운 말씀인 것 마음속 깊이 되새기며 믿음 생활 진행해 나가는 은혜로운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있는 말씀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해 보면 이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고 복을 주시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것, 오늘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는데 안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성경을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거지요. 또 다른 방법으로 알 수 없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비로소 알 수 있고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깨닫는 것, 이것이 지혜로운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내게 주어졌음에 여러분 감사하면서 신앙생활 진행해 나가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구원의 계획을 세웠으니 내가 그 구원의 계획을 실천해 나가면서 쓰임 받으시기 바라고, 그 구원의 계획에 동참하는 행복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경을 통해서 보면 누가 이 말씀을 들어야 하는지를 이야기합니다. 먼저 요한계시록을 말하게 될 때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만 주신, 그들에게만 한정된 말씀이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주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는 엄밀히 말하면 이 시대에 흩어진 모든 교회들을 표현하고 있는 하나의 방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가 움직여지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문제점을 지적합니다. 이것은 결국 나의 문제점을 지적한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세워가는 이런 역할을 진행해 나가야 하고요. 교회들의 좋은 장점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살면 이런 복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데, 그 약속은 결국 나에게 주시는, 이 시대 우리 교회에게 주시는 약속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말씀을 받아들이게 될 때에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중요한 가르침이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 2장, 3장을 보게 되어지면 소아시아 일곱 교회, 교회 이름들을 하나하나 언급하면서 그들의 문제점과 그들의 잘한 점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에베소 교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선행을 실천하였다, 너희가 인내하였고 교리에 충성하였고 너희가 순결을 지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좋은 장점을 이야기하지요. 그런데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그런데 너희는 처음 사랑을 버렸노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머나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난과 환난 속에 있었지만 그래도 너희는 영적으로 부유한 교회였다라고 이렇게 지적을 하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신앙생활 진행해 나가며 가난할 수 있어요. 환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믿음을 잘 지켜나가게 될 때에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어려운 환경에서 굳건히 믿음을 지킨 좋은 장점이 있다. 그런데 너희에게 단점이 있으니 이단들을 용납한 것은 정말 잘못되었다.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절대로 이단을 용납하지 말아라 가르쳐주는 부분인 것입니다. 사데교회를 향해서 순결한 자, 순결한 성도들이 몇 명 있기는 하지만 너희 많은 성도들은 믿음이 이제는 죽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살아있으나 죽은 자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제대로 성도답게 신앙생활하지 아니할 때에 책망하시는 이와 같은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고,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는 결국 순결한 말씀을 잘 지키면서 사단을 굴복시킨 이와 같은 교회라고 칭찬하고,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는 너희의 신앙이 너무 뜨뜻미지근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너희는 영적으로 가난하다, 너희는 교만하였다, 너희는 소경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오늘 우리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는 이와 같은 부분으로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 여러 가지 부분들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에베소 교회를 생각하면서 아, 오늘 우리가 정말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은 아닌가, 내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과거의 신앙생활 진행해 나갈 때 정말 뜨거움과 즐거움과 감격 속에 신앙이 진행이 되었는데 이제는 그 뜨거움이 식어졌어. 이제는 그 감격이 사라졌어. 여러분, 이러면 처음 사랑을 버린 또 하나의 부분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진행해 나가며 형식적으로 진행해 나간다면 사데교회와 똑같이 우리는 책망받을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모습이 되어집니다. 너 믿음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너 신앙이 어디 있어? 너 죽은 신앙 가지고 있어? 이렇게 책망하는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혹시라도 우리가 정말 너무나 뜨뜻미지근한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지는 않는가? 세상에 많은 것 가졌다고 교만하지는 않는가? 영적인 교만에 빠져있지는 않은가? 교회 역사가 108년이 되었다고 역사만 자랑하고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한다면 결국 형식만 내세우는 이와 같은 부분이기 때문에 책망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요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인, 시간의 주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계획하며 진행해 나가시는데 우리가 쓰임 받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계획에 걸림돌이 되어지고 방해꾼이 되어진다면 하나님의 책망과 심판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는 소아시아 일곱 개를 보면서 이것 결국 우리의 모습이다라고 생각하며 주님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처음 사랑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clears throat> 우리 이웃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교만했던 것 용서해 주시옵소서. 형식적인 것 용서해 주시옵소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주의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이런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획, 사랑의 계획을 세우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하나님의 아름다운 계획에 소중히 쓰임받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 예수님 재림하신다라고 하는 거지요. 사실 예수님 구원자라고 하는 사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와 같은 부분이 되겠는데, 여러분, 재림하시는 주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준비하면서 예비하면서 기다리는 인생을 살아라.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또 하나의 중요한 가르침인 것입니다. 너희 마음대로 세상에 살아라 그러면 요한계시록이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주님 반드시 재림할 것이니 너희는 그 주님 재림한 그 시간들을 기다리면서 믿음의 생활을 잘 진행해 나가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가르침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 처음과 끝이 되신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부분이 되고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변함이 없다, 틀리지 않는다, 반드시 주님은 재림하신다라고 하는 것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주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생각하고 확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 믿으면 구원 얻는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기왕 예수를 믿게 될 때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좀 더 잘 안다면 그 은혜는 더욱더 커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셨고 앞으로 분명히 재림하실 줄 믿습니다. 결국 이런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든든히 주님 재림하심을 기다리는 부분이 필요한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주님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면서 <clears throat> 믿음 생활을 잘 진행해 나가게 될 때에 그가 든든한 신앙 용사가 되고 흔들림 없이 믿음을 지키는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충성된 증인, 그의 피로 우리 죄를 용서하신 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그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씻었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우리는 감격하면서 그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충성되다라고 표현할 때에 예수님은 하나님이 세워놓은 위대한 계획 하나하나 진행해 나가면서 충성되이 감당하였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 땅에 오셨는데 주님이 십자가의 고난 앞에서 나 이거 못하겠습니다라고 거역했다면 하나님의 계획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이와 같은 사건들을 생각하게 될 때 결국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한 예수님의 모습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이 그 귀한 하나님의 계획을 감당하심으로써 우리가 그 과정을 통해서 죄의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천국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분은, 예수님은 구름 타고 오실 분이라고 말하면서 알파와 오메가 전능하신 분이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결국 신앙생활을 진행해 나가면서 내가 확실하게 예수님을 좀 더 깊이 알게 될 때에 은혜의 분량이 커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가운데 거하게 되어집니다. 때때로 나이 많이 드신 어르신들 그럽니다. 나 성경 잘 모르는데, 나 예수님이 누군지 잘 모르는데 구원받을 수 있어? 여러분, 전혀 상관없습니다. 몰라도 이미 믿음의 사람은 다 구원의 은혜가 주어졌고요. 또 풍성한 이와 같은 부분들이 마음속에 느껴질 때마다 더 큰 은혜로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함께 기억하시면서 믿음의 생활을 진행해 나가시고, 정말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다. 유일하게 예수 한 분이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주님이시다. 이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을 볼 때마다 역사의 주인인 하나님을 기억하고 구원자는 한 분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분이 재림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 믿음을 잘 지켜나가고자 할 때에 거기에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시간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를 원하는 것이 또 하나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 계획에 순종할 때마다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되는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신앙 전진하게 될 때에 이제는 최선을 다하여서 믿음의 전진을 해야 합니다. 감사하며 최선을 다하고 모든 것을 진행해 나가게 될 때에 주님을 의지하면서 진행해 나가는 그런 열정들을 우리는 마음속에 품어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주님께 맡김이 모든 일들을 진행해 나간다라고 표현하게 될 때에 여러분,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내게 주어진 그 사명을 철저히 감당해 나가는 과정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남편 교회 가자고 이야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뒷짐지고 있는 사람이 있지요. 그거 맡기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 맡겼다라고 하는 표현은 내가 최선을 다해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에 가는 것이 바로 맡긴 성도의 모습인 거지요. 공부하는 학생이 공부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습니다라고 표현하고 공부하지 않는다, 이거는 맡긴 게 아니에요. 자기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맡긴 아름다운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주님 재림하면서 결과에 대해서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부으신다라고 하는 사실도 생각해야 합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 듣는 사람도 있지만 악하고 게으른 종아, 책망 받고 쫓겨나는 사람도 있다라고 하는 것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기다리는 모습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군 생활하는데 사단장이 부대에 방문한다 그러면요, 얼마나 많은 준비를 합니까? 모두가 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합니다. 왔다 갈 때까지 마음 편하지 않아요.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준비하지요. 마찬가지로 주님이 재림하신다라고 생각하게 될 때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신앙을 잘 지켜나가야 하고요, 정신 차려서 믿음을 지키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준비가 아름답게 진행되는 과정 속에 우리 자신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복 있는 사람에 관해서 한 7번 정도 언급을 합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이지요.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 다음에 14장에 보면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다. 16장에 보면 깨어 자기 옷을 지키는 자, 거룩한 삶을 살아간 자가 복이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청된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의 귀중한 백성으로 초청받은 사람 복이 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였고요. 여섯 번째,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지키는 자 22장 7절에 복이 있다. 마지막 22장 14절에 두루마리를 빠는 자는 복이 있다. 이와 같은 표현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쓰임 받는 자, 순종하는 자, 그가 결국 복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계획들을 세워가고 계시는데 <clears throat> 이 모든 계획들이 우리를 향하여 집중하고 계시다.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우리를 사랑하시려고 작정하시고 그 모든 계획들을 세웠는데 이 계획에 벗어난 사람은 정말 안타까운 사람이지요. 이 하나님의 계획에 쓰임받고 이 계획 안에 들어있는 사람은 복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금년 안에 여러분 신앙의 삶을 진행해 나가면서 예수 안에 거하는 믿음의 용사들 되시기 바라고 하나님의 계획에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큰 복을 누리는 행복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죄 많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수많은 계획들을 세워주시고 구원의 길로 이끌어 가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계획에 쓰임받으며 또한 소중한 역할을 잘 감당해 나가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